안녕하십니까, 불자님들. 오늘 아침에도 누군가 때문에 속이 상하셨나요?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거나 가족이나 친구가 자신을 배신했다고 느끼셨을 때 그 순간 마음속에 타오르는 분노와 미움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그 사람에게 똑같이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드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법우님들, 그 미움으로 갚는 순간 정말로 그 사람이 아파할까요? 아니면 결국 나 자신이 더 깊은 고통 속에 빠지게 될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원한은 원한으로써 쉬지 아니하고 자애로써만 쉰다. 이것이 영원한 법칙이다. 오늘 저와 함께 부처님의 이 깊은 가르침을 통해 미움의 사슬에서 벗어나는 네 가지 지혜를 배워보겠습니다. 미움으로 갚는 것이 왜 나 자신을 더 아프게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진정한 평안을 찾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미움이란 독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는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감정이 가장 먼저 파괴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입니다. 미움은 마치 뜨거운 숯덩이를 맨손으로 잡고 상대방에게 던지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숯덩이에 가장 먼저 화상을 입는 것은 바로 그것을 잡은 나 자신의 손이지요. 부처님께서는 앙구타라 니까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에 사로잡힌 사람은 아름다운 것을 보지 못하고 추한 것만 보게 된다. 음식을 먹어도 맛을 느끼지 못하고 잠을 자도 편히 자지 못한다. 이것이 분노가 가져다주는 즉각적인 결과입니다. 실제로 현대의학에서도 분노와 미움이 우리 몸에 미치는 해로운 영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압이 상승하며 심장병과 우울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미워하는 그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독을 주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나의 아이디어를 훔쳐서 승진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때 우리가 그 동료를 미워하고 복수를 계획한다면 그 사람은 여전히 평온하게 생활하고 있을 텐데 나는 밤잠을 설치며 괴로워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미움의 아이러니입니다.
피해자가 가해자보다 더 큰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런 미움의 감정이 올라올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가르쳐주신 자비관 수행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움이 일어날 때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이 미움이 나를 아프게 하는구나. 나는 행복하기를 원한다. 나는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런 식으로 먼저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미움의 연쇄 반응이 어떻게 끝없는 고통을 만들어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나를 욕하였다. 그가 나를 때렸다. 그가 나를 이겼다. 그가 내 것을 빼앗았다 하고 이런 생각을 품고 있는 자에게는 원한이 쉬지 않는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중요한 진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움은 과거의 상처를 계속해서 되씹게 만들고 그 기억을 통해 현재의 마음을 오염시킨다는 것입니다. 조주 선사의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제자가 조주 선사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저를 괴롭힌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주 선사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여기 있는가? 제자가 아니라고 하자 선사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지금 누가 너를 괴롭히고 있는가? 바로 너 자신이 아닌가? 이 일화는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과거의 상처를 붙들고 있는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미움의 연쇄 반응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주면 나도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다. 그러면 그 사람도 나에게 더 큰 상처로 갚으려 하고 나도 그보다 더 큰 상처로 갚으려 합니다. 이런 식으로 미움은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결국 모든 사람을 파괴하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싸움이 일어날 때 한 사람이 상처 주는 말을 하면 상대방도 더 심한 말로 갚으려 합니다. 그러면 처음에 말한 사람도 더욱 격해져서 더 독한 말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서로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고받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 가르쳐주신 인연관 사상을 깊이 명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은 인연에 의해 일어나고 인연에 의해 사라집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준 것도 복잡한 인연의 결과입니다. 그 사람의 과거 상처, 그날의 컨디션, 주변 환경 등 수많은 조건이 겹쳐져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를 개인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렇게 관상해 보세요. 오늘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도 나와 같은 중생이구나. 그 사람도 행복을 원하고 고통을 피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나와 같구나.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준 것은 그 사람 자신이 고통스러웠기 때문이구나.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미움의 연쇄고리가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로 용서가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깨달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용서에 대해 잘못 이해하고 계십니다. 용서한다는 것이 상대방의 잘못을 덮어주거나 정당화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가르쳐주신 용서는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선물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주는 해방의 선물입니다. 대승기신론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음이 번뇌에 물들지 않고 청정할 때 그것이 바로 해탈의 상태이다. 미움과 원한을 놓아버리는 것이 바로 이런 청정한 마음 상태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성도하시기 전 6년간 고행을 하실 때의 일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을 조롱하고 비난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돌을 던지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음식을 주지 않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에서도 한 번도 화를 내거나 복수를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이렇게 생각하셨습니다. 저들이 나를 해롭게 하는 것은 저들 자신이 무명에 가려져 있기 때문이구나. 저들도 언젠가는 깨달음을 얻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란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용서의 마음입니다. 상대방이 사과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용서는 약한 자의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강한 자만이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미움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지는 것이지요. 실제로 용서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나는 이 사람에 대한 미움을 놓아버립니다.
이 미움이 나를 자유롭지 못하게 하고 있었구나. 이제 나는 자유로워지겠습니다. 둘째, 그 사람의 좋은 점을 하나라도 찾아보려고 노력해 보세요. 아무리 싫은 사람이라도 분명히 좋은 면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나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나 다른 누군가에게는 친절한 모습 등을 떠올려 보세요. 셋째, 자비 명상을 실천해 보세요. 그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키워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려우시겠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네 번째로 미움을 자비로 바꾸는 구체적인 수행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증일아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모든 번뇌의 적이다. 자비로운 마음이 일어나는 곳에는 미움이 머물 수 없다. 자비와 미움은 한 마음에 동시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마치 빛이 어둠을 몰아내듯이 자비로운 마음이 일어나면 미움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원효 대사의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효 대사가 어느 마을을 지나가실 때 한 사람이 대사에게 돌을 던지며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런데 원효 대사는 화를 내기는커녕 그 사람에게 깊이 절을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제가 인욕바라밀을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스님, 제가 스님께 돌을 던지고 욕을 했는데 왜 고맙다고 하십니까? 원효대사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만약 당신이 저에게 화를 내지 않았다면 저는 제가 얼마나 인내심이 있는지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당신이 저를 시험해 주어서 제가 수행을 점검할 수 있었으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 일화에서 우리는 어떻게 미움을 자비로 바꿀 수 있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행동을 나의 수행 기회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화를 낸다면 그것을 인내심을 기르는 기회로 삼으세요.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면 그것을 겸손함을 배우는 기회로 삼으세요. 그 사람이 나를 속인다면 그것을 지혜를 기르는 기회로 삼으세요. 이렇게 생각을 바꾸면 상대방이 나의 스승이 되고 그 상황이 나의 수행도량이 됩니다. 구체적인 자비명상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눈을 감으세요. 먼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먼저 자비를 보낸 후 사랑하는 가족에게 같은 마음을 보내세요. 그 다음에는 친한 친구들에게 그리고 중립적인 사람들에게도 같은 마음을 보내세요. 마지막으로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에게도 같은 마음을 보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억지스러울 수 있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진정한 자비심이 우러나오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관음정진입니다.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염불하면서 자비로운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면서 관세음보살의 무한한 자비심이 나의 마음에 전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미움의 에너지가 자비의 에너지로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화엄경의 보현보살 10대 원왕 중 첫 번째 원을 실천해 보세요. 일체 열애를 예경한다는 마음으로 모든 중생을 부처님으로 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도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다만 지금은 무명에 가려져서 그런 행동을 하고 있을 뿐이라고 이해해 보세요. 사실 그 사람도 과거세에는 나의 부모였을 수도 있고 미래세에는 나의 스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이 점점 사라지고 오히려 불쌍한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보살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네 가지 가르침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미움은 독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는 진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미움은 상대방보다 나 자신을 먼저 아프게 합니다. 둘째, 미움의 연쇄 반응이 끝없는 고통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원한은 원한으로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셋째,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용서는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넷째, 미움을 자비로 바꾸는 구체적인 수행법을 꾸준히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자비명상과 관음정진, 그리고 모든 중생을 부처로 보는 관법을 통해 마음을 변화시켜 보세요. 법구경의 이 구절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원한은 원한으로써 쉬지 아니하고 자애로써만 쉰다. 이것이 영원한 법칙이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불자님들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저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 모두가 미움의 사슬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원하고 바라옵건대 오늘 이 법문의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기를 바라며 특히 우리를 힘들게 한 모든 이들도 깨달음을 얻어 부처가 되기를 서원합니다. 불자님들, 오늘도 부처님의 자비 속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